세종.
친, 춘천 지인 대 수원 천무, 수원 천무 대 춘천 지인, 동해무릉배 일반부 팔 강 제이 세트 경기를 예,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심판님.
동원아, 우리는 족구팀 언제 만드냐? 이 년 전부터 만드냐?
니보다 안 돼도 다 뛰면서 몰라. 나한테 전속으로 와줘.
할게. 하나만 줘.
내가 이제는 안 돼갖고.
야, 너 정도 훌륭하지.
이게 어떻게 자랑스럽게.
야, 그때 보니까 네 팀이 많이 밀더라. 수비라인에서. 강승이랑 옛날에 때 보니까 뭐. 덕현이하고 가지고 선수.
저 팔 코트 한 번만 더 불러줘 빨리.
자, 사십 대부 사 강 팔 코트 여주 세종대 아그레마, 여주 세종대 아그레마 선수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해경대 저쪽 저쪽 여기한테
에이, 괜히 다 빠져 있어.
이게 인조잔디가 시간을 엄청 많이 잡먹어, 게임. 이게 그럼 공격수가 빵빵 튕겨나가질 않으니까 공이.
땅보다? 밀고 내는 게
그러니까 힘이 많이 들고 수비들은 어, 수비장은 잘 잡히거든. 깨끗한 운동은 좋은데. 어, 저걸 저걸 뒤에서 어떻게 잡아? 전국연합회전기 때는 그걸 어, 해놨나?
확실라? 어, 이게 작년에.
아, 얘기해놨어?
생일에는 누가 이겼나? 이거 오늘 오냐? 확실라?
아니지. 응, 전날.
금요일에 온다고? 아, 나이스 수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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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거 뭐, 팀이 아니잖아요. 동해팀이죠? 저기 뭐야, 두번 사람 자주 지 예. 어, 이거 동해팀이네.
그때 그때
천국도
계속 출전을 못 쳐가지고.
왜 강릉 출근하려고.
예.
게임도 못 하시죠? <laughs> 게임.
할 시간이 없어요.
기사방! 기사방! 어, 이상, 어, 머리, 머리를
아, 작업을 하면 머리 기다려봐. 그래서 에이, 어제 그렇게.
이러면 어떡해?
이 세트 춘천 지인팀의 작전 타임으로 예, 작전 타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수원 천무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 세트 경기는 팔 대 사로 역시 수원 천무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두 개가 조금 되겠다. 아, 사 강부터 사십 대 다 들어갈라.
사 강부터 사 강부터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사십 강 전국 일반부 결승 같이 들어가요?
예.
결승 같이 들어갈 거예요?
아니요. 따로따로 끝내죠.
빨리 끝나는
사십 대가 지금 어, 사 강 한 경기만 더 하면 결승, 결승 바로 가거든요. 그리고 일반부는 지금 사 강이 두 경기가 더 남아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아, 여섯 개.
저도 오늘 와가지고.
오! 역시 저희가 십삼 대 십사 처음으로 조금 움직였어요.
둘 다 조금 더 저는 일반부는 사강에 안 들어갔어요.
아니야. 아니, 대관에 대구 대구 따져.
야, 이제는 낫겠다. 이제는 하나 잡아주기 아깝지 않다.
아웃은 이렇게 하자.
그리고 서운해지. 여태까지 다 아까웠다는 거 아니냐. 내 말이 지금.
아, 제가 또 아쉽게 방정은 필요 없지 않습니까? 제가
저쪽 팀도 수비가 좋다. 저쪽 빨간 팀.
아, 위에 올라가서 있었기 때문에 네, 우리는 딱, 딱, 딱 보이니까. 뭐 저기 뭐 명함을
샌드림 어떤 거요?
세 개 세 개인데 뭐 따로 이렇게 뭐 넣을 건 없어. 그냥 그냥 그걸로 해서
여기 좋네.
어, 또 만, 만드는 게 있어?
난 연합회
어.
공정을 좀 맞.
어. 어.
아, 그 유치장에 유치장 이거 떠들어가지고. 나는 일급 승부자 해야 됩니다. 동네 이사까지 왔다 습니다. 보는 눈마다 전부 선배고 후배고 보는 눈마다 아, 이사님, 이사님, 커피 한잔 가시죠.
이거 옛날에 그냥 우리나라 왔다고 하면서 전화 통화하고 별로 안 멋지네.
장애, 아유, 무슨 가가고
저기 뭐 부장님. 애들이 이거 쟤들이 약간 십 퍼센트 안 나오는 게 그냥 뭐 경기전에 있었단 말인 것 같은데.
아, 저 안 하는 걸 언제 얘기하세요?
예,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이제 이 세트 십오 대 육으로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예, 수, 수원 천무가, 천무팀이 춘천 지인팀을 물리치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